카오스 어웨이크 기간인 6월 13일 글로벌 이벤트의 새로운 챕터로 진입했으며 특히 톨린 합성에 참여한 유저들이라면 6월 중 가장 중요한 순간이 찾아온 듯. 우선 DEMONSLAYER 타이탄 이벤트가 시작되었으며 톨린 오각성 영혼 등의 엄청난 보상이 걸려있다. 타이탄 이벤트는 6월 13일 금요일에 시작되며 두 챕터로 나뉘는데 첫 번째 챕터는 6월 13일부터 20일까지로 포인트 1050점이 걸려있으며 두 번째 챕터는 6월 23일부터 7월 1일까지로 포인트 700점이 걸려있다. 톨린 완전한 영혼까지 모든 보상을 획득하려면 걸려있는 1750점 중 1500점만 얻으면 되는데 수많은 토너먼트와 이벤트에 빠짐없이 참여해서 점수를 얻어야 하기 때문에 체감 난이도는 다소 높지 않을까 예상. 편하게 게임하는 성향이거나 과금을 최대한 덜하는 성향의 유저라면 5성 영혼을 얻는 대신 3성 영혼 정도로 목표를 잡을 수도 있겠으나 딜러 영혼 기준 3성과 5성이 성능 차이는 정말로 하늘과 땅이기 때문에 톨린 합성을 달리는 유저라면 가급적 오각성을 노리는 방향으로 당분간 빡겜을 해야 하지 않을까 싶다. 걸려있는 다른 주요 보상도 살펴보면 에픽 성유물 영벌의 시선, 전설 성유물 도금 피니언도 걸려있는 등 오각성 영혼까지의 여정이 험난한 대신 그에 맞는 합당한 보상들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면 좋을 듯. 보상으로 걸려있는 성유물의 성능을 잠깐 살펴보면 에픽 성유물 영벌의 시선은 공포 관련 시너지와 함께 준수한 스탯을 보유했으며 특히 파비안에게 잘 어울릴 만한 성능. 전설 성유물인 도금 피니언은 최상급과는 거리가 멀지만 탱커에게 무난한 성능이며 중간에 붙어있는 스피드 스탯도 유의미하게 작용할 것 같다. 이벤트에 깨어나는 혼돈 탭에서는 전반적인 이벤트의 흐름을 알 수 있으니 참고하면 좋을 듯. 결론적으로 지금 시기가 6월 중 가장 중요한 시기로 특히 톨린 합성을 달리는 유저라면 최소한 삼각성 영혼, 보편적으로는 오각성 영혼을 챙기기 위해 당분간 게임 열심히 해야 하지 않을까 싶다. 영상 내용은 여기까지. 시청하고 레이드 게임에 흥미가 생겼다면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다운로드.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